흉부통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증상이므로 증상의 정확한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전문의의 평가와 진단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흉부통증은 다음과 같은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1. 심근경색, 심부전, 협심증 등의 심장 관련 문제로 인해 흉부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2. 폐염증, 폐쇄성 폐질환, 폐색전증 등 폐와 관련된 문제로 인해 흉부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3. 식도염, 식도역류, 위궤양, 식도암 등 소화관의 문제로 인해 흉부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4. 근육통, 간질, 감염 등 근골격계의 문제로 인해 흉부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흉부통증의 경우 심장과 호흡기, 소화기, 근골격계 등 다양한 시스템과 관련이 있으므로 내과 전문의 또는 심장과 호흡기, 소화기 관련 전문의를 찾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내과 전문의는 초기 평가를 통해 증상의 원인을 조사하고 필요한 경우 추가적인 검사와 영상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심장과 관련된 문제가 의심된다면 심장병 전문의인 심장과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심장병 전문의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진단과 치료는 증상의 원인과 심각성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의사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